어, 아버님, 이거 뭔가 쉬어요. 어, 렐로는 화내?
어? 먹, 먹는다.
어, 먹는다.
음,
어, 먹, 먹, 먹고 뭐 빨아먹는다.
음,
어, 먹는다, 먹는다.
젖 먹는 같이.
어머, 어, 먹네, 이제.
단맛이 있- 있지. 그래도.
음.
응, 먹는다. 잘 먹는다.
처음에는 몇 번 저기 하더만은.
어, 빨아먹는다. 어, 쪽쪽쪽 빨아먹어.
응, 응, 잘 먹는다.
아이고, 시, 시, 약간 시큼할 거야, 그치?
응? 빨아먹어, 빨아먹어.
어, 빨아먹어. 웃겨, 웃기다, 엄마. 빨아먹어. 어떡해. <laughs>
<laughs>
어떡해, 빨아먹고 있어.
됐어? 다 남았어, 이제?
어머, 잘 먹네.
응.
음, 너 이거 하나만 먹어도야 오늘 니 저기네.
아유, 아, 이거 아까 복숭아 먹었어. 그만 먹어.
응,
복숭아도 먹을까지?
응, 복숭아 먹었어.
복숭아 왜 이렇게 먹어?
그 한번 이제 삶아갖고, 그, 뭐지?
복숭아
어, 삶아서 갈아서.
갈아가지고.
응,
아니, 그만해, 이제.
아빠 해주, 아빠 해보고 싶어서 그러지, 뭘. 아, 아빠 건 이쁘게 생겼네.
응.
아빠 해보고 싶어. 할아버지가 지금 먹여보고 싶어.
잘 먹네?
잘 먹네.
어, 잘 먹네?
<laughs>
<laughs> 입 모양이 너무 웃겨.
아, 쩍쩍 빨아먹는다.
뭐, 쪽쪽 소리를 하네.
그니까, 입 모양이 너무 웃기다.
이제 됐다.